안녕하세요, 앨리스입니다. 오늘은 사부님이랑 총 다섯 명이서 오랜만에 벵에돔 낚시를 나왔는데요. 이제 벵에돔 시즌이 거의 끝나가서 아마도 이번 주가 마지막 벵에돔 낚시가 될 것 같은데 제가 목표로 하던 오자를 꼭 잡아봤으면 좋겠네요. 얼른 낚시하러 갑시다. 고고! 캐스팅! 오, 바람! 바람이 어마무시하다. 바람과의 싸움이네요. 와우! 크다! 사이즈 괜찮아. 와, 완전 큰데? 왔다, 왔다, 왔다. 이거 뭐지? 뭐가 이렇게 가볍지? 안 돼! 이거 아니야! 왔다! 으! Come on, come on! 이리 와! 짜잔! 오늘의 첫 고기! 먹지 마, 너! 너 내 거 먹지 마! 이야! 잘 가라! 오! 됐다, 됐다! 축하드려요! 있어봐, 나도. 나도 잡을 거야! 뭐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와! 어! 아, 속상해! <laughs> 우와, 씨! 얼굴 봤어, 그래도! 다시 잡아볼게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할 수 있다! 앨리스 힘내라! 아, 아까워. 꽤 괜찮았는데, 사이즈. 이, 아쉬, 우와, 깜짝이야. 아쉬워. 어? 또 잡았어. 어, 크다! 나이스 샷! 어? 뜰채 부러졌어. 나보. 뜰채 줘? 왜 다 잡아? 왜 다 잡아? 나는? 오빠 축하해! <laughs> 밑밥도 안... 오빠 또 잡았어? 뜰채? 잠깐만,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축하, 축하. 나는 언제 잡을 수 있는 거야? 끝난 거니, 벌써? 피크 타임이? 나 좀 살려주라. 왔다! 뭔가 잡았는데? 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코드야? <laughs> 두 번째 고기! 능성어 새끼예요. 아가 능성어. 얘는 빨리 보내줄게요. 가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고기 못 잡아도 돼. 먹물 뿜었다. 응.
아, 정말 잡고 싶다. 한 마리만 잡고 싶다. 아니, 내가 얼굴만 보게 해달랐다고 진짜 얼굴만 보여주면 어떡해? 올라와줘야지. 힘내봅시다. 잡아봅시다. 와, 오징어가 인기가 있네. 정말 환장하겠네요. 울고 싶다. 너무너무 울고 싶다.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아무거나 딱 한 마리만 잡아봅시다. 제발요. 우리 사부님은 접고 계십니다. 이제 끝난 거죠, 물때가. 없는 거지, 고기가. 미련이 남았어요, 앨리스는. 고기를 얼굴만 봤어요. 올리지를 못했어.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가엾어라. 고기가 없습니다. 없어요? 없, 없으면 어쩔 수 없지 뭐. 어떻게 맨날 잡겠습니까? 제가 뭐 프로도 아니고 이제 낚시 배우기 시작한 건데 이러면서 배우는 거지 뭐. 이렇게 또 한 단계 성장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와, 우와! 왔다! 뭐지? 엄청 힘들, 힘세게 가져간대? 와! 와, 와, 와! <laughs> 오예! 이었다! 이었다! 잡았다! 잡았다! 나 드디어 잡았어! 대상어를 잡았어! 짜잔! <laughs> 어, 나 눈물 날 것 같아! 왜 이제 왔니? 내가 얼마나 기다렸는데 왜 이제서야 온 거야? 와, 후킹도 엄청 잘 됐어. 짜잔! 예쁘죠? 잠깐만 또 보여줘야지, 자기. 짜잔!
드디어 잡았습니다. 근 두 달 만에 올렸어요. 아까는, 어, 아까는 꽤 컸는데 걔는 놓치고 <laughs> 그래도 예쁜 녀석 잡았어요. 너무 좋아요. <laughs> 다행이다. 아, 진짜 와줘서 너무 고마워. 너무 예쁘게 생겼죠? <laughs> 잡았어!
축하해. 울지 마. 축하합니다.
눈물이 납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어, 눈물 나요, 저 지금. <laughs> 너무 예쁘다. 얘는 작으니까 너무 고마운 녀석이니까 빨리 보내줄게요. 짜잔. 히히. 잘 가라. 잘 살아라. 나중에 커서 만나자. 안녕. <laughs> 다 놀았어, 나 이제. <laughs> 나 대상어 잡았는걸? 여러분, 제가 근 두 달 동안 벵에돔 낚시를 간간히 왔었는데 고기를 못 잡아서 편집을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도 못 잡을까봐 너무너무 걱정이 많았었는데 다행히 사자 중반 정도 되어 보였던 벵에돔 한 마리 손맛도 보고, 작았지만 그래도 저한테 너무 큰 기쁨을 안겨준 벵에돔 한 마리 잡을 수 있어서 그래도 오늘 너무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이제 슬럼프 극복한 걸까요? <laughs> 이제 저는 집으로 돌아갈 시간입니다. 다음 주에도 앨리스와 함께 안전한 낚시, 즐거운 낚시예요. 오늘은 다 놀았다. 안녕!